한 시간 반 이상을 혼자서 주절주절 떠들었습니다. 예, 그것을 경험해보고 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을 얻어서 아, 지금 라이브 방송을 오늘 하겠다고 제가 공지를 했는데, 핸드 이거 스마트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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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마트폰입니다.
계산, 이거 계산기냐고요? <laughs> 이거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최동원님, 아, 법무사 자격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고 있어요. 어, 특히 우리 개인회생 대리권 이후로요. 한 시간 반 이상을 혼자서 주절주절 떠들었습니다. 예, 그것을 경험해보고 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을 얻어서 아, 지금 라이브 방송을 오늘 하겠다고 제가 공지를 했는데, 예, 우리 두 분도 라이브 방송 처음으로 지금 네 분 들어오셨거든요.
네.
세 분으로 줄어들었어요. <laughs> 어, 어디 가신 겁니까? 예, 다시 들어오셨어요.
네.
예, 우리 한번, 예, 한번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대명인데요?
어, 저도 유튜브를 오래 했지만 <laughs> 라이브 방송은 첫 번째예요.
예, 처음 하시죠?
네, 신기하네요.
음.
아, 저 너무 신기해요, 지금. 너무 신기한데?
예. 예, 신기하죠?
진짜?
안녕하세요. 예, 드디어 예, 인사하시는 분 들어오셨습니다.
아.
예, 어, 예.
어디 있어?
아,
<laughs>
제, 뭐야.
제이엔큐, 예,
아, 네.
<laughs> 아, 네.
제이엔큐님인데, 어유, 예, 제이엔큐님, 예, 가운데 있으신 미인 법무사님 밖에 안 보이, 예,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어차피, 예, 뭐, 목소리 담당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예, 우린, 우리는 담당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 무슨 너무 시끄러워, 지금. <laughs> 아, 너무 시끄러워, 지금.
<laughs> 오늘 이런 기회가 잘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법무사티비의 문은지 법무사님과 또 김영용 법무사님 그리고 우리 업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신 부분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무사티비가 우리 법무사 업계의 최초의 공식 채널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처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설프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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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이게 편집이 없다고
네.
아, 괜찮.
생각하니까 부담스러워.
제가 말을 못하는 게 아닌데.
노매투자티비님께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 주셨고요. 우리 제이엔큐님 직딩인데 꾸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른 살에 꼭 합격해서 선배님들께 인사드리려고 이십 대인가봐요. 예,
오,
와, 좋겠다.
예, 우리 어 최동원님 멋져요. 예, 누가 멋진가요? 예.
저 염색했냐고, 저 염색했어요.
야, 어떻게 그걸
<laughs>
와,
알죠?
와.
어, 근데 박진영님 어떻게 문은지 법무사님의 무슨 머리 색깔만 보고 계신가요?
어, 그니까요. 제 머리 색깔을 어떻게 알고 계셨?
아니, 느낌상 우리가 지금 우리 둘은 허수아비였어.
네.
예, 형님.
음, 그렇네.
<laughs> 법무사님. 어, 너무 투자 와우. 야, 핸드폰 보셨군요. 예, 대단합니다. 여러, 문은지 법무사님 팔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자꾸 이래.
아, 오늘은 저기 신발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오늘 신발이 어마어마하군요.
<laughs>
아, 진짜.
굴링, 그렇죠. 예.
계산기? 계산, 이거 계산기냐고요?
핸드, 이거 스마트폰, 스마트폰, 스마트폰.
<laughs> 이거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예, 스마트폰입니다. 아, 여러분 좀 건설적인 얘기도 하시죠. 예, 법무사 관련돼서 궁금한 거 있으면.
아, 진짜 웃긴다.
예, 어쨌든 저희 법무사티비의 취지는 많은 국민들에게 법무사를 알리기 위해서 채널을 만들었고, 저희 법무사티비가 법무사 업계에서 하는 수많은 홍보 활동 중에서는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의 주제,
방송 주제? 네.
방송 주제.
예, 저희들이 라이브 방송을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겠다는 거죠. 일방적인 우리가 어떤 콘텐츠를 전달하는 것에 그동안 치중했다면 이제는 상방간에 소통하는 방송. 예, 우리는 이제 시청자들의 어, 생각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 김용용
김용현 법무사님 멋져요라고 했는데
아이고, 누구?
정상님께서 김용용 법무사님
누구요? 아시는 분 아닌가요?
<laughs> 저 유일한 팬 한 분 계시잖아요.
멋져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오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김용용 법무사님 멋져요, 문은지 법무사님 예뻐요 까지 나왔는데 아직 제 얘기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맥주, 나 맥주 좋아하는데. <laughs> 맥주. 근데 오늘 저희 사실 라이브 이 방송이 뭐 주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사실은 시범적인 케이스로 지금 하는 거라, 네, 다음에는 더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서 더 좋은 라이브를 찾아뵐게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우리 판결님이 제 개인 방송할 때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업무는 어떠셨냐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김영영 법무사님의 하루 일과 한번, 그리고 문은지 법무사님 하루 일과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어우, 정신이 없이 삽니다. 저는 그 아침에 아홉 시 출근해요. 뭐 일찍 나오는 날은 일곱 시에도 나오고 늦게 나오는 날은 열 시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보통 아홉 시에 출근해서 출근하면 이미 뭐 전날까지 예약 상담, 그 사무실 방문 상담이 잡혀있는 분들이 보통 하루에 서너 분 이상 되시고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유튜브 채널 보시고 질문 주시는 분들, 뭐 상담 전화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루 온종일 그냥 상담만 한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직원들 퇴근하고 여섯 시 이후에 좀 조용할 때 직원들 결재 서류도 올려놓은 거 검토하고 제가 낮에 이제 보지 못했던 업무들 보고 보통 뭐 아홉 시, 열 시 정도 돼서 퇴근해요.
음.
뭐라고요?
그래서 정신,
아홉 시, 열 시 퇴근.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되면 워라밸 최고의 직업이 아닌데?
예, 보통 <laughs> 아, 근데 또 쉬는 날은 화끈하게 쉽니다.
워라밸. 네.
우리 문은지 법무사님은 보통 예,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조금 제 일정이 어제는 좀 타이트해가지고 등기소도 좀 많이 다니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조금 늦게 출근했어요. 저희 직업이 조금 자유롭잖아요.
어, 오늘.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집에서 점심 먹고 사무실 오니까 한 시.
아, 집에서 점심 먹고?
<laughs> 아니, 왜냐면 이제 이메일로 오는 것들은 당연히 집에서도 재택근무가 가능하니까
네. 아, 그렇죠. 가능합니다.
음, 음.
그리고 오늘 한 시쯤 이렇게 와가지고 밀린 업무 처리하고 또 세금 계산서도 <laughs> 발행하고 그리고 뭐 법인 등기나 이런 게 등기가 끝나면 또 이제 등기부도 떼서 이제 서류를 정리해가지고 발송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음. 어.
네네.
그럼 정리를 하고 오늘은 조금 좀 여유 있었던 것 같아요. 응.
명희명희님, 법무사 공부 중인데 헌법이 어려워요. 헌법이 어렵다는데 좀 헌법에 대한 좀 팁 같은 거 좀 그런 생각이에요.
헌법 어렵지.
법무사의 헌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laughs> 예, 문제 수도 얼마 안 되고.
어,
아니요, 근데 문제 수는 얼마 안 되지만 정말 분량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헌법을 객관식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아우.
아, 그러면 뭐 기출문제 중심으로 열심히 처음에
근데 저도 일 차, 일 차 할 때 헌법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좀
음.
그래요.
공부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네.
이런, 그, 저는 거의 이제 문제집으로 달달, 거의 기본서는 딱 한 번 읽고 거의 문제집 달달달달 외워서 그래도 헌법 점수는 잘 나오더라고요.
하시면.
이거 좀.
제가 공부할 때 팁 하나
네.
어.
드리면, 어, 기출문제 중심으로 여러 번 푼 다음에 다 기본서에다가 체크를 한 다음에 제 육성으로 테이프에 녹음을 다 했어요.
와, <laughs>
어,
어.
테이프.
아, 그런, 그런 노력을 하시구나.
하루, 하루 종일 책 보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책을
어.
법무사님 팁 안 될 것 같아요.
보다가, 어,
요즘에 너 테이프, 테이프 안
조문을 다 녹, 녹음한 거예요?
아, 근데, 아, 그렇구나.
돼, 테이프 없.
<laughs> 아, 그럼 핸드폰에 녹음할 수도
테이프, 테이프가 아니지.
요즘
있잖아요.
요즘 핸드폰에 녹음하면 돼요,
테이프
중간에 쉬고
핸드폰으로.
없대.
싶을 때, 그때 나가서 그냥 산책하면서 계속 듣는 거죠.
아, 나 궁금해서 민법을 과연 할 수 있을까?
테이프. 민법은 안 돼요.
헌법은 양이 너무
민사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laughs> 그러니까
많아서.
공부해.
민법을, 설마 민법을? <laughs> 하다가 이제 나가 떨어질 수가 있죠.
<laughs> 그래서 저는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최동원님, 아, 법무사 자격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고 있어요. 어, 특히 우리 개인회생 대리권 이후로요. 근데 우리 김영영 법무사님 또 개인회생과 관련돼서 이렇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 많은데 개인회생 실무를 해보신 결과 어떻게 요즘 느끼는 어떤 그런 체감 어떠세요?
네네. 제가 그 법무사 이제 십육 년째 하고 있잖아요. 근데 법무사를 하면서 제일 뿌듯했던 순간이 지금 질, 질문 주신 내용과 연관되는데요.
네.
어, 법무사들은 저희가 뭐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거나 다른 업무를 해도 대리인이 아니어서 송달 영수인으로 들어가는 게 대부분이었잖아요. 법률 개정으로 개인회생 파산 절차에서 대리권이 주어지고 난 후에 사건을 접수했더니 송달이 오면 거기에 대리인 김영용 이렇게 딱 찍혀 있는 거죠. 결정문을 처음 받아봤을 때 되게 뿌듯했습니다. 뭐 저 개인 채널 유튜브 방송 저도 하고 있거든요. 오 년째 돼가고 있는데요.
구독자가 이만 명입니다.
개인회생 파산 채널 중에서는 가장 구독자가 많아요. 법무사, 변호사.
어.
자부심이에요. 자부심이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죠.
음,
법원에서도 아니면 파산관재인이나 뭐 회생위원님들도 업무가 덜 숙달되시면 실수를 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그 당당하게 대리인으로 의견서를 제출하고 해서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고 그럴 때 되게 뿌듯함을 느끼기도 하고 그래요.
맞아. 음.
예.